경찰서 조사 시 모르는 사실 말하면 문제될까요? 경찰 조사에서 본인이 알지 못하는 사실을 진술할 경우 잘못된 정보 제공으로 인해 추후 수사 과정에서 혼선이 발생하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. 현실적 변호사 관점에서는 모르는 사항은 솔직하게 알지 못한다고 진술하고 추측이나 추정으로 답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사전에 변호사와 상담하여 진술 범위와 전략을 정리하면 불필요한 책임을 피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경찰 질문에 대한 답변이 수사 기록에 남기 때문에 사실과 다른 내용을 제공하면 나중에 진술 번복 시 신뢰성 문제나 법적 불리함이 생길 수 있으므로 정확한 정보 확인 후 진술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변호사 참여를 통해 조사 중 추가 자료 요청, 사실 확인 절차, 필요한 경우 정식 서면 제출 등 전략적 대응이 가능하며 긴장으로 인한 말실수를 최소화하고 권리 보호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